아, 추워. 얼른 써야 돼, 씨. 오, 장난 아니네. 어, 군포! 개포 사동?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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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입니다.
네, 네네.
지금 가고 있는데 거기가 좀 안쪽이라서 한 십 분 안에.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아, 일단은, 와, 여의도에 콜 엄청 많네. 아, 네, 수박입니다. 지금 여기는 신길동인데요. 어, 첫콜 과천에서 신길동 오는 거 육만 원 잡고 왔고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비랑 눈이랑 섞여 와가지고 단가가 엄청 좋아요. 기사분들이 많이 안 나왔나 봐요. 어, 여의도 쪽으로 가면서 콜 봐볼게요. 여의도. 어? 어, 이거 잡자. 어, 바로 잡자 그냥.
되었습니다.
오, 오, 가깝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가서 요렇게 저쪽에서 우회전. 좋았어. 아, 버스 차편 알아보려고 하는데 신길동에서 금정 가는 거 사만 이천 원. 요거 줘서 그냥 잡았고요. 그냥 바로 움직여 볼게요. 시간 아까우니까. 그러면은 금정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금정역 힐스테이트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우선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어, 아니 저 금정역 먹자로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네. 우와. 모전동? 왜? 이야! 우박이야 뭐야? 아, 와. 씨, 올라가자. 네, 수박입니다. 지금 여기 금정에 도착했고요. 어우. 우와. 금정에는 그닥 콜이 많이 없네요. 다 빠진 건지. 아. 와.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 아, 일단은 화장실 갈 수 있을 때 한번 가고. 아, 아, 씨. 아, 아, 아. 아. 송파? 율전동.
병점을 <laughs> 삼만 원에 가려고 그러네. 아, 이거를 못 가네. 군포역 일 번 출구로 가면 되는 건가요?
네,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한 십 분 안에 도착합니다.
네. 네.
네, 네. 군포역에서 그 개포동 가는 거 사만 원 있길래 잡았고요. 전철이 오고 있어가지고 전철 타고 지금 왔거든요. 그럼 개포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개포 더샵 트리의 아파트. 감사합니다. 네. 양재역. 네, 수박입니다. 지금 여기 개포동에 도착했고요. 여기 버스 타고 저는 역삼역으로 가던 한번 봐볼게요. 인덕원 쪽으로 가는 게 좋기는 한데 차가 거기 그 인덕원 근처에 있어가지고 꿀단가로 한 콜만 더 타면 될 것 같은데. 엄청 오네. 아, 와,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추워. 나도 써야 돼, 씨. 오, 장난 아니네. 어, 군포! 개포 사동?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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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어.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어. 개포 사동 스타벅스. 스타벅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 거꾸로 가고 있네. 우와.
꽤 커졌네, 그죠?
네?
많이 커졌어.
아, 예.
아, 두박, 어우, 두박이님!
아, <laughs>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매번 봤거든요.
아,
<laughs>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 오늘도.
아, 들어, 저도 이제 막 복귀콜 잡으려고요.
알고 있어요. 안양 쪽이신 거.
네.
후정동은 진짜 가면 안 되겠다. 가자면 뼈저리게 느끼.
와, 육만 구천 원.
예?
어, 와, 정말.
권성구 육만 원. 와.
어, 나 버스 타고 가고 있어.
아, 예. 아, 아, 다시 잡아야겠다. 어? 콜 잡았는데요. 그 내손동 들렸다가 오전동 가는 거 육만 원, 육만 원 떠서 잡았고요. 단가가 너무 좋네요. 오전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아, 버스 없을 거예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오전동에 도착했고요. 어, 강남 가야 됩니다. 강남 핫해요. 전업분들은 바로바로 강남 가서 콜 잡고 다시 나오고 강남 갔다 다시 나오고 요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저는 요거 이제 고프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이제 찍을 수가 없고요. 일단 핸드폰으로만 할 건데, 와, 집이 바로 코앞인데 차를 가지러 갈현동까지 가야 되니, 아, 슬프네요, 슬퍼. 어울더울이라고.
다 와가는데.
그래요? 어, 그, 저, 제가 덕분에 탔네요. <laughs> 저는 대리기사인데 거기다 차를 세워놔가지고. <laughs> 여기로 돌리시면. <laughs> 와, 여기 진짜 고속도로 옆이라 기사분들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콜들이 가는 곳마다 많이 있었거든요. 단가도 괜찮았고 아마 내일은 뭐 눈 오고 비 오고 그래도 콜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단톡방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제 콜 많았다 비 오는데 대리기사분들이 총출동하시면 <laughs> 콜 단가가 오늘처럼 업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다시 만나요. 안녕.